안녕하세요. 결혼은 현실이다 라는 말이 그 어느 때보다 마음에 와닿고 있는 올해 서른한 살 된 여자입니다. 예비 신랑과 연애하던 시절에는 정말 더할 나위 없이 좋았죠. 그도 그럴 것이 그땐 마냥 좋은 것만 보러 다니고 좋은 것만 먹고 좋은 이야기만 나눴으니까요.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낸 만큼 결혼하고 나서도 똑같이 좋은 인생을 꾸려나갈 거라는 생각에 그렇게 결혼도 결정하게 되었던 거고요. 그런데 결혼 이야기 주고받으면서 싫은 소리도 하게 되고 또 듣기도 하고 앞으로의 결혼 생활을 준비하는 단계니만큼 그리고 결혼 생활에 있어서 가장 행복하다는 신혼 준비를 하는 것이니만큼 결혼 준비를 하는 것 또한 마냥 즐겁고 행복할 거라 생각했는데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 결혼 생활이라는 게 무조건 좋을 수만은 없는 것이다 보니 제가 참아야 하는 거라면 백 번이고 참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연애하면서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예비신랑의 본 모습을 보게 되면서 요 근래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연 한번 보내보게 되었고요. 예비신랑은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좋은 대학 나왔고 회사도 규모 있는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가끔 데이트하다가도 회사에서 일 때문에 연락이 오면 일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데 어려운 주제에 대해서도 거침없이 해결책을 제시하는 모습을 보면 대단하구나 싶기도 했어요. 그런 모습을 자주 봤다 보니 다른 건 몰라도 머리 하나만큼은 좋은 줄 알았는데 공부머리랑 일머리 그리고 삶의 지혜는 또 다른 이야기구나 싶습니다. 저 또한 직장 다니는 회사원입니다. 조건만 두고 본다면 예비신랑에 비해서 조금 모자라긴 해요. 졸업한 학교 이름값도 그렇고 몸담고 있는 회사 명성도 그렇고 당연하겠지만 월급 또한 제가 조금 덜 벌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혼을 앞두고 모아놓은 돈은 조금이나마 제가 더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래봐야 천만 원 남짓한 근소한 차이였어요. 이 년 연애하는 동안 예비 신랑이 데이트 비용으로 천만 원을 썼냐고 물으면 절대 그런 건 아니라고 대답하겠지만 그래도 예비 신랑이 남자라고 저보다 돈을 더 낸 게 있었으니 그 정도 차이를 가지고 결혼을 한 해만에 고민할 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둘이서 모아놓은 돈이 그래도 합치면 일억 칠천 정도 되기도 했고요. 어디 가서 돈 못 모았다고 할 만큼은 아니잖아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많은 돈이긴 하지만 결혼식 비용 오천 정도 잡고 이래저래 계산해보면 서울의 빌라 전세도 못 구할 만큼 보잘것없는 돈이기도 하지요. 사실 결혼 자체를 조금 서둘러서 정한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두 사람 다 나이가 있다 보니 결혼 이야기는 진작에 오가긴 했는데 모아놓은 돈도 부족한 느낌이라 날짜는 내년 말이나 내후년 초쯤으로 생각하고 그동안 돈이나 더 열심히 모아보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결혼 이야기 주고받기 시작하자마자 예비시댁에서 하루라도 빨리 결혼을 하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전해왔어요.
예비 시아버지께서 내년 봄쯤 해서 퇴직을 하게 될 예정이라 퇴직하기 전에 식을 올렸으면 한다고요. 이유인즉슨 아버님이 아직 회사에 몸담고 있을 때, 아직 끝발이나마 조금 남아있을 때 결혼을 해야 하객도 더 많을 테고 그래야 축의금도 한 푼이나마 더 받을 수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축의금 들어오는 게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또 아버님이 회사에 몸담고 있을 때는 찾아오고 아닐 때는 안 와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는 건 그 사람들이 저희 결혼식을 축하해주러 온다기보다는 그냥 사회생활의 일환으로 얼굴 도장 찍으러 오는 사람들이라는 소리잖아요. 굳이 그런 사람들 때문에 저희 결혼식 날짜를 예정보다 일 년이나 앞당길 필요나 있나 싶었어요. 신랑 측 하객석에 손님이 몇 명이나 왔고 그런 게 저희 결혼 생활에 도움이 되는 건 하나도 없잖아요. 차라리 일 년 동안 저희가 아낀다면 일억 정도를 더 모을 수 있는 상황이니 하객 조금 덜 오더라도 그러는 편이 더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예비신랑이 아버지가 원하시는데 뭐 어쩌겠냐는 식으로 나오는 덕에 결국 결혼 날짜를 앞당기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때 예비신랑이 부모 말에 거역 못하고 생각도 짧은 사람이란 걸 눈치챌 수 있다면 있는 기회였는데 그때는 거기까진 생각 못했어요. 저희가 결혼식을 최대한 늦추자고 했던 가장 큰 이유가 양가 지원받지 않고 두 사람 힘으로만 결혼을 하고 싶어서였어요. 그런데 결혼식 일정이 앞당겨진 이상 양가 지원 없이 결혼하려면 일단은 최대한 결혼식 비용을 아끼는 방법 말고는 돈을 조금이나마 여유 있게 만들 방법이 없겠더라고요. 호텔에서 올리는 결혼식의 예쁜 웨딩드레스, 경치 좋기로 소문난 데 찾아가서 야외에서 찍는 웨딩사진 등등. 사람들이 다들 허세에다가 그냥 바닥에 돈 버리는 짓이나 마찬가지라고들 하지만 그래도 제 입장에서는 인생에 한 번밖에 없을 결혼식인데 조금 욕심이 나는 부분이었거든요. 아쉬웠지만 무슨 방법이 있었겠나요? 최대한 아낄 수 있는 부분에서 아끼기 시작했습니다. 웨딩 사진도 스튜디오에서 찍는 걸로 하고 드레스도 발품 팔아서 그나마 저렴하고 예쁜 드레스로 찾고요. 호텔 결혼식도 이 상황에는 필요 없는 사치나 마찬가지였으니 그냥 적당히 음식 잘 나오는 웨딩홀에서 결혼식을 올리기로 결정했어요. 아쉽기는 했지만 그렇게 한 덕분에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한 천오백 정도 절감을 할 수 있었는데 천오백 아꼈다고 해도 대출 없이 서울에 신혼집을 마련할 방법은 보이지 않았어요. 신혼집 말고는 거의 모든 준비가 끝난 상황이었고 없는 돈에나마나 그래도 어떻게든 좋은 집 한번 찾아보겠다고 틈만 나면 이 지역 저 지역 발품도 팔고 인터넷도 뒤져가면서 신혼집을 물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알게 된 게 꼬마 아파트였어요. 투자 목적으로는 별로긴 하지만 요즘같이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가 대세인 상황에 사람들한테 선호도가 높은 편이라 내놓기만 하면 바로 나가는 거나 다름없다고 요즘 같은 불황에도 환금성 하나는 좋다고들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집값도 몇 년 전에 비해 거품이 많이 빠진 상태라는 것도 매력적이었지요. 그렇게 작은 평수 아파트를 이래저래 알아보던 결과 마음에 드는 매물을 몇 개 찾을 수 있었어요. 열 평 남짓한 작은 집에 지은 지도 오래된 아파트였지만 두 사람 사는 데는 아무 문제 없겠다 싶었고 나름 역세권인데다가 두 사람 다니는 회사랑 접근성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편이었어요. 신혼집치고는 조금 작고 볼품없을지라도 일단 그 집에 신혼살림 차려서 살다가 돈을 차곡차곡 모아서 아이가 태어날 때쯤엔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가면 되겠다 싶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저희가 가진 돈으로는 이억 오천 정도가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어차피 저희가 내년에 결혼을 했다고 하더라도 대출은 당연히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신혼집은 이 집으로 하기로 정하고 대출을 알아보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에 예비신랑이 좋은 소식이 있다면서 신이 나서 저한테 연락을 해왔어요. 무슨 일인가 했더니 예비시댁에서 선뜻 이억 오천을 지원해주겠다는 이야기를 해오더라고요. 애초에 부모님께 손 벌리는 게 싫어서 부담돼서 양가 지원은 없이 결혼하기로 했던 건데, 하지만 반면에 또 돈을 지원받을 수 있다는 소리가 나오니 갑자기 알터니가 빠진 것 마냥 고민이 해결된 것 같고 그런 큰 돈을 선뜻 지원해주겠다는 예비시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도 들었어요. 막상 예비시댁에서 큰 돈을 해주겠다고 나오는데 저희 집이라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죠. 괜히 나중에 말이 나올 수도 있는 민감한 부분이기도 하니 해야 할 건 확실히 해야 한다고 저희 어머니께서 먼저 말씀하셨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도 부랴부랴 현금의 단 이천과 의뢰 예단이라고 하면 딸려오는 것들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신혼집에 혼수를 채워주시겠다고 했는데 집이 열 평짜리다 보니 딱히 이것저것 필요했던 상황이 아닌지라 냉장고에 세탁기, 침대랑 에어컨 등등 꼭 필요한 것만 넣으니 비용이 생각보다 적게 나와서 혼수를 포함해서 거기에 국산 준대형차 한 대를 뽑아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 집에서 지원해주기로 했던 금액이 대충 돈으로 환산해보면 구천만 원 정도 됐어요. 저희 어머니께서 농담 삼아서 아주 딸 두 번 시집 보내면 집이 거덜나겠다고 하시면서 두 번은 못 해주는 거니까 결혼하걸랑 싸우지 말고 꼭 행복하게 살라고 하셨습니다. 본의 아니게 양가에서 큰 지원을 받고 결혼하게 되었으니 예비신랑과는 이야기 끝에 양가에 매달 용돈으로나마 얼마씩 챙겨드리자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예비신랑이 먼저 저한테 묻더라고요. 그럼 용돈은 얼마 정도를 드리는 게 좋겠냐고요. 저희 두 사람 벌이가 그래도 저희들 또래에 비해서 낮은 편은 아니었어서 굳이 드린다면 통 크게 드릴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당장 신혼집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한들 거기는 그냥 다음 집으로 이사를 가기 위해 거쳐가는 집이지 평생 살 집이 아니었잖아요.
기분 내는 것도 좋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여전히 저희들은 돈을 많이 아껴 써야 했기에 달에 한 이십만 원씩 드리면 되지 않겠냐고 했습니다. 사실 그것도 저는 많이 드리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십만 원씩 드리자니 그건 생색도 안 날 것 같기도 하고 오히려 그것도 용돈이라고 주는 거냐 기분 나빠하시지는 않을까 싶어서 그 두 배인 이십만 원으로 정한 거였습니다. 액수를 정하기 전에 제 주변에 결혼한 사람들한테 의견을 구해봤는데 무슨 매달 용돈을 챙기냐, 어버이날, 명절, 생신 이 정도만 챙겨도 충분하다는 의견이 대부분이었거든요. 사람 일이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건데 그렇게 드리다가 중간에 못 드리는 일이라도 생기게 되면 그때는 어떻게 할 거냐, 드리던 걸 끊을 수도 없고 그것도 문제 아니겠냐. 게다가 용돈이라는 게 평생 같은 액수만 드릴 수도 없는 노릇 아니냐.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도 더 드려야 할 테고 지금부터 드리면 앞으로 삼십 년은 드려야 하는 건데 매달 드리는 거 감당 가능하겠냐 등등 여러 의견과 조언을 받았었습니다. 그렇게 들은 조언을 토대로 나름의 결론을 내린 게 달에 이십만 원이었어요. 별 볼 일 없는 액수처럼 보일지라도 매달 드리는 데다가 명절이나 생신 같은 특별한 날 따로 오십만 원씩 챙겨드리면 양가 합쳐서 천만 원씩 나가는 거고 그게 저희 상황에 할 수 있는 최대치라는 판단이었죠. 그런데 예비신랑이 제 말을 듣더니 표정이 굳어서는 그건 좀 아닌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이십만 원이라는 액수가 작아서 저러는 건가 싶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한다는 소리가 우리 집에서 신혼집을 구해준 거나 마찬가지인데 액수만 따져도 거의 세 배에 가까운 돈을 해주시는 거지 않냐고요. 그런데 어떻게 양가의 용돈을 똑같이 줄 수가 있냐고 그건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저희 집에 이십만 원을 줄 거면 이치대로 예비시댁엔 못해도 최소 오십만 원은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이미 앞으로 결혼 생활하면서 매달 생활비는 얼마씩, 저축은 얼마씩 해서 일 년에 얼마를 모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대략적인 예산을 짜놓은 상황이었다 보니 돈을 더 드려야 한다는 예비신랑의 말이 어이가 없었지만 그래도 꼭 예비신랑 고집대로 해야 한다면 차라리 그럼 저희 집에는 따로 용돈을 안 드리거나 십만 원씩만 드리고 예비 시댁에 삼십만 원을 드리면 되려나 혼자 머릿속으로 계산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어서 나온 예비신랑의 말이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용돈 오십만 원뿐만 아니라 거기에 더불어서 매달 이백만 원씩을 더 드려야 한다는 소리를 해왔으니까요. 저는 처음에 제가 뭘 잘못 들었나 싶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당장 용돈을 이십만 원 정도 드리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한 푼 두 푼도 아니고 그 열 배에 해당하는 액수인 이백만 원 이야기를 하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저는 곧장 예비신랑한테 난데없이 이백만 원을 더 드리겠다니 그건 무슨 소리냐고 물어봤는데 예비신랑이 우리가 결혼 일정을 왜 앞당겼는지 기억이 안 나냐고 한번 생각해보라며 애매한 대답을 하더군요. 그 이야기가 왜 나오냐고 물어본 말에 대답이나 해달라고 했더니 우리 아버지가 퇴직을 하시는 것 때문에 그 전에 결혼식을 올리기로 한 것 아니냐. 그런데 아버지가 퇴직을 하신다는 건 앞으로 부모님 벌이가 없어진다는 소리 아니겠냐고요. 벌이가 없어지시는 건데 그럼 대출을 어떻게 갚으시겠냐는 겁니다. 난데없는 소리에 정신이 없는 와중에 대출은 또 무슨 소리인가 싶었어요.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냐고 별안간 대출 이야기는 또 왜 나오냐고 물었더니 알고 보니 예비시댁에서 해준다던 이억 오천이 예비 시부모님이 가지고 계신 돈에서 해주시는 게 아니었고 전액 새로 대출을 받아서 해준다는 거였답니다. 그리고 아버님이 퇴직을 하게 되면 벌이가 없어질 테니 앞으로 그 대출원금과 이자는 전부 저희가 갚아야 한다는 소리였지요. 이건 뭐 저희 집에 이십만 원을 안 드리고 예비시댁에만 용돈을 드리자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어요. 예비신랑한테 그게 무슨 터무니없는 소리냐고, 원금도 이자도 우리가 다 갚는 거라는 소린데 그럼 우리가 대출을 받는 거랑 뭐가 다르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예비시댁에서 저희 집이 해주는 돈의 세 배를 해주는 게 아니라 땡전 한 푼 안 보태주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냐고요. 예비신랑은 뻔뻔하게도 그럼 용돈은 안 드리는 걸로 하고 달 이백만 원씩만 보내드리면 되겠다고 대답하더군요. 이억 오천 대출 받는데 달에 이백씩 내드리는 것도 말이 안 되지 않냐고. 아무리 원금까지 같이 갚아나간다고 한들 그럴 거면 차라리 지원받지 말고 다른 집을 알아보자고 했어요. 우리가 모아놓은 돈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고 일억 정도만 신혼부부 전세대출 받아서 빌라 전세 같은 거 알아보자고요. 전세대출 받으면 원금까지 갚을 필요도 없고 이자만 부담하면 되는 거니까 차라리 계획한 대로 몇 년 고생해서 대출 최소한으로 받아서 이사가는 게 낫지 않겠냐고 했어요. 예비신랑은 대번에 그렇다고 해주기로 한 돈을 안 받냐, 그러면 우리 부모님이 얼마나 민망해 하시겠냐고 그건 생각 안 하냐고 따지더군요. 그리고 요즘 같은 시국에 무슨 빌라냐고, 너는 뉴스도 안 보냐고 하면서 그러다 다른 사람들처럼 우리 돈 떼어먹히면 그건 네가 어떻게 책임질 거냐면서 책임질 수도 없는 소리를 그렇게 쉽게 하지 말랍니다. 굳이 꼭 빌라를 들어가자는 건 아니라고, 현재 우리 상황이나 형편 생각해서 그렇게 말한 거지 조금 시간 들여서 찾아보면 더 좋은 조건으로 집을 구할 수도 있지 않겠냐고 한마디 해줬어요.
그리고 대출받는 부분에 대해서도 몇 년에 상환하시려는 계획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억 오천 빌려서 매달 이백씩 내는 게 정상적인 것 같지는 않아 보인다고도 했죠. 안 그래도 내가 알아보니 당장 우리 회사에서 일억까지는 이자 부담 거의 없이 대출해주는 제도가 있더라고. 굳이 더 비싼 이자로 돈을 빌려가며 신혼집을 구할 이유가 있냐. 모르긴 몰라도 당신 회사도 비슷한 제도가 있을 수도 있지 않겠냐고. 한번 그런 것도 생각해보고 회사에 물어보던가 알아보던가 해달라고 했어요. 당장 부모님 체면보다 우리 돈 얼마 아끼는 게 더 중요한 상황인 거 알고 있지 않느냐고. 신혼집 문제에 대해선 나도 다른 매물을 알아볼 테니 지금 결정하지 말더라도 다시 생각해보는 게 좋겠다고 강하게 저의 의견을 전했습니다. 예비 신랑도 제 말이 틀린 소리가 아니란 걸 알고는 있는 건지 아니면 무슨 수를 써도 논리로 저를 이길 수가 없다는 걸 깨달은 건지 한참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다가 이미 양가 부모님이 개입한 상황에 그건 우리가 지금 정할 문제가 아니고 조금 시간을 두고 상의해볼 문제이니 며칠만 시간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며칠째 예비신랑 대답을 기다리고 있는 중에 오만 가지 생각이 오가기도 하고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도 만만찮아서 다른 사람 이야기나마 한번 들어보고자 이렇게 사연을 적어보게 되었습니다. 애초에 돈을 지원해준다고 나왔을 때부터 그 방식이 문제였는데 거기서 한치의 의구심도 품지도 않고 부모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사람과 어떤 미래를 그릴 수 있을지 참 고민이 되네요. 그 와중에 예비시댁과 저희 집을 두고 돈 얼마 칼같이 계산해서 차별을 하겠다는 마음가짐도 솔직히 너무하다 싶기도 하고요. 부모님 용돈 문제로 조언을 구했던 지인들한테는 쪽팔려서 물어볼 수도 없는 노릇이에요. 내 남편 될 사람 세상 천하에 둘도 없는 바보멍청이다 광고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서요. 오늘처럼 결혼은 현실이라고 하는 말이 와닿는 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결혼식 준비 다 끝내놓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제가 이기적인 것 같기도 하고요. 어떤 조언이든 감사히 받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삼 개월 만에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사실 파혼은 진작에 했어요. 이 이야기를 안 해드리는 것도 또한 예의가 아닌 것 같아 다시 글을 적어봅니다. 예단으로 보낼 이불 좀 같이 보러 가겠냐던 저희 어머니 말에 언제까지 이 사실을 숨길 수가 없겠다 싶어서 결국 부모님께 그 상황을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저희 어머니도 엄청 황당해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미리 알아서 얼마나 다행이냐고 하시면서 그럼 차라리 당신이 해주시기로 했던 예단이며 이런 거 다 없던 걸로 하고 조금 더 보태서 일억 오천을 해주시겠다고 말을 꺼내오셨어요. 저희 집에서 일억 오천을 도와주고 제가 회사에서 해주는 대출로 일억을 받아와서 그 돈으로 신혼집을 구하면 어떻겠냐고요. 혼수야 집이 좁아서 별로 채울 것도 없어 보이는데 예비사돈이 암만 내년에 퇴직을 한다고 한들 퇴직금도 있을 테고 당장 돈 천만 원은 못 해주겠냐고 일단 그렇게 하자고 한번 말이라도 꺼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용돈 같은 거 필요 없다고 그런 거 저도 모아놓았다가 고스란히 돌려줄 거니까 그냥 처음부터 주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사실 저희 어머니가 그렇게 나왔을 때 어떻게든 이 결혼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진작에 파혼을 했어야 하는 거였는데 무슨 좋은 꼴을 보겠다고 예비신랑을 만나 좋은 소식이랍시고 이 이야기를 전해줬는지 모르겠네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누가 들어도 훨씬 더 좋은 조건이 되었는데 예비신랑은 그 제안을 썩 내켜하지 않는 분위기였어요. 이유는 말을 안 해줬지만 대충 봐도 저희 집에서 돈을 더 해주는 만큼 결혼 생활에 있어서 주도권을 빼앗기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생각은 예비신랑뿐만 아니라 예비시어머니도 똑같은 생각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며칠 지나서 예비시어머니도 함께해서 이 상황에 대해서 한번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보고자 셋이서 만나는 자리를 만들었거든요. 안부라든지 심심한 근황 이야기 할 것도 없이 예비시어머니가 저한테 대뜸 먼저 말을 꺼내더라고요. 아들한테 이야기는 다 듣고 왔는데 당신은 그렇게는 못하겠다고요. 아무리 생각해도 경제적으로 보나 지금 상황으로 보나 이 방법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는데 왜 자꾸 갚지도 못할 능력밖에 대출을 받아서 억지로 결혼을 시키려는 거냐 하고 대놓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예비 시어머니가 하는 소리가 아무리 시대가 변했다고 해도 집은 남자 쪽에서 해오는 게 맞지 않느냐고 말을 하더라고요. 저희 집에서 해오는 돈 반도 안 되게 해오는 아들이 앞으로 결혼하고 나서 보고 살 처가 눈치를 생각하면 자다가도 눈이 번떡번떡 뜨인답니다. 돈 얼마 더 해줬다고 저희 부모님이 내 남편 될 사람한테 눈치 주실 분도 아닌데 상견례 때 딱 한 번 만난 걸 가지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부터 어이가 없었어요. 차라리 갚을 능력도 안 되는 대출받아서 신혼집 해줬다는 이유로 우리한테 달마다 이백만 원씩 뜯어가는 걸로 눈치를 주면 주셨지 절대 그런 분들 아니시라고 대답했죠. 지금이 조선시대도 아니고 신혼집 안 해왔다고 처가에서 아직도 눈치 주는 집이 있기는 한가 싶었습니다. 어차피 받을 대출이면 이자 부담 조금이라도 덜한 게 낫지 않냐는 말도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자꾸 조선시대 마인드를 강요를 하시길래 저도 그때 그냥 이 결혼은 포기하는 게 낫겠구나 싶었어요. 소 귀에다가 경을 읽어도 이것보단 이해를 잘하지 않겠나 싶었거든요. 그래서 알겠다고 알아서 하시라고 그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와서 조선시대 마인드를 강요하시는데 저도 똑같이 조선시대 마인드로 나가야겠다고 집은 어머님께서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겠다고 대답했죠. 하지만 대출은 이억 오천만 받는 게 아니라 좀 더 알아보셔야 될 것 같다고 했어요. 조선시대에 며느리가 집에 가는 거 본 적 있으시냐고. 그러니 저도 신혼집에 내 돈이며 저희 부모님 돈까지 한 푼도 드릴 생각 없다고요. 해오는 집이 또 기둥 몇 칸짜리 되는 대감님 저택도 아니고 고장 열 평짜리 아파트이지 않느냐고. 콩할 만한 집인데 지참금으로 뭐 대단한 거 필요하시겠냐고. 그래도 빈손으로 갈 수는 없는 노릇이니 지참금으로나마 이불 몇 채랑 혼수 정도는 제가 채우는 걸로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집대출금 또한 내가 버는 돈으로 갚을 생각 없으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드님과 잘 상의하시라고 했습니다. 아, 조선시대 마인드시니까 제가 밖에 나가서 돈 벌어오는 것도 싫지 않으시냐고, 원한다면 직장도 그만두고 남편 외벌이 시켜서 벌어다주는 돈으로 먹고 살아야겠다고도 했네요. 저는 열 평짜리 집에서 뼈 빠지게 집안일 하면서 남편 내조하는 데만 힘을 쏟으면 되는 거 아니겠냐고요. 바깥 양반이 벌어다주는 돈으로 먹고 살고 할 텐데 저희 집에서 사위한테 고마워하면 고마워해야지 눈치 줄 일 없을 테니 좋은 거 아니겠냐고. 혹시나 시댁에도 남편한테 내조하듯이 충성하는 그런 며느리를 원하신다면 서울 구석탱이에 지은 지 삼십 년도 넘은 쥐똥만한 열 평짜리 집이 아니라 강남의 신축으로 평수 넓은 좋은 집으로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찍소리도 안 하고 남편 처가에 눈치 보고 살 일도 없게 만들고 하늘 같은 남편한테 말대꾸 한마디 안 하고 받들어 모시고 살겠다고. 앞으로 제 남은 평생을 출가외인으로 시댁에 충성하며 나가 죽으라고 하시면 보는 앞에서 죽는 시늉도 해드릴 수 있다고요. 그렇게 한마디 했더니 예비 시어머니가 얼굴이 시뻘개져서는 지금 이게 뭐 하자는 짓이냐고 역정을 내더라고요. 저야말로 이게 지금 뭐 하자는 거냐고 묻고 싶다고. 아들이 결혼해서 주도권 없이 지낼까봐 걱정이 되면 며느리가 찍소리도 못하게 완벽하게 준비해놓고 결혼을 시키던가 그게 안 되겠거든 그냥 결혼시키지 말고 평생 품에 끼고 사시라고 했습니다. 저도 저 사람한테 억지로 나랑 결혼해달라고 붙잡을 생각 없다고요. 해줄 생각도 없었겠지만 어차피 그렇게 못해줄 걸 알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똑같은 말 한 번 더 해줬어요. 아들 결혼시켜서 처가 눈치 안 보고 며느리가 시댁에 충성하길 원하신다면 그에 걸맞는 걸 준비하시라고요. 강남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그거 해주면 나도 지참금으로 부르는 대로 가져오겠다고, 아니면 나도 그렇겐 결혼 못하겠으니 그리 아시라 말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드라마 보면 마시던 음료수도 얼굴에 끼얹고 하던데 그렇게까진 못하겠고 제가 하고 싶은 말 한 것만 해도 자랑스럽고 제 속 하나만큼은 다 시원했네요. 긴장이 풀려서 그런가 속이 후련해져서 그런가 저러고 밖을 뛰쳐나와 걸어가고 있는데 몸이 막 떨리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예비신랑이 저를 쫓아나와서 저를 붙잡더니 너 이렇게 계산적인 여자였냐 하면서 실망스럽다나 어쩐다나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사실 이 상황에 제일 실망스러운 건 예비신랑이었지요. 배울 만큼 배웠으니 머리가 돌아가도 충분히 돌아갔을 텐데 부모 말에 거역 못하고 그 와중에 어머님하고 대화 나누는 동안 말 한마디 없이 가만히 있던 모습이 너무나도 실망스러웠어요. 예비신랑한테 계산기 먼저 두들긴 게 누군데 지금 나한테 계산적이라는 소리를 하고 있냐고.
당장 다시 돌아가서 엄마 그렇게 계산적인 사람이었냐고 따져 물으라고, 그래도 지금 상황이 이해가 안 된다면 엄마 손 붙잡고 집에 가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라 말하고 헤어지고 집에 왔네요. 집에 와서 이 이야기를 어머니께 전하니 다른 말보다 저한테 정말 잘했다고 한마디 해주셨어요. 딸 자식 돈 얼마 때문에 파혼시키고 싶지 않아서 일단 돈 문제부터 어떻게든 해주고 결혼부터 시키려고 하셨던 건데 그 돈 마련하는 게 힘든 것도 아니고 못할 것도 없는 일이지만 무엇보다 그런 집에 저를 시집 보내는 게 그때부터 내키지는 않으셨다고 하시면서요. 마시고 있던 음료수 그 옆편 내 얼굴에는 못 끼얹더라도 네 남자친구 얼굴에다가는 시원하게 한번 뿌려주지 그랬냐고 그것만큼은 아쉽다고 하시면서 복잡한 제 마음도 달래주셨고요. 그렇게 결혼은 없었던 일이 되고 결국 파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예비신랑이 어떻게든 저랑 잘해보겠다고 찾아와 용서를 빌고 애시당초 계획했던 대로 두 사람 힘으로만 헤쳐나가보자고 한마디 해줬다면 지난 일은 모두 잊고 다시 생각해볼 용의도 눈곱만치나마 있었어요. 그런데 뭐 예비신랑의 인생에 있어서 법이나 마찬가지인 부모님 눈밖에 났는데 부모님 무서워서 제 앞에 다시 찾아올 용기도 없었는지 코빼기를 비추기는커녕 연락도 한 통 없더라고요. 처음엔 안타까운 기분도 있었는데 며칠 지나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헤어진 게 어디인가 싶고 다행이구나 싶었습니다. 사람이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회사 다닌다고 무조건 그 사람이 다 똑똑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예비 신랑이었던 그 사람이 조금이나마 생각머리라는 게 있었다면 애초에 집에서 대출을 대신 받아줄 테니 갚는 건 니들이 해라는 말에 거절부터 했을 거 아니겠나요. 제 나이도 서른하나다 보니 이제 새로운 사람 만나서 연애하고 결혼을 이야기하고 그러는 게 엄두가 안 나긴 하지만 이렇게 된 게 차라리 잘 됐구나 싶어요. 부모 말에 거역도 못하고 부모 말이 무조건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남편을 갖는 것보다 내 남은 평생을 시월드에서 시달리는 것보다야 깔끔하게 시작도 하기 전에 파혼하는 게 백 번 낫잖아요. 먼저 적어보냈던 제 사연에 댓글 달아주시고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께, 그리고 정신 차리라고 독하게 한마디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